네 번째 패턴입니다. 을 잘해 못해 라고 할 때 잘하다 라는 나 형용사 上手다, 못하다, 下手다. 그럼 잘해, 회화체에서 잘해, 못해 라고 할 때 이 다를 떼고 上手, 잘해, 下手, 못해, 잘해요, 上手です, 못해요, 下手です 이렇게 です를 붙이면 돼요. 무엇을 잘하다, 못하다 라고 할 때 조사를 을를로 쓰였으니까 오 上手다, 오 下手다, 오 조사를 쓸 것 같지만 예외로 가 조사를 씁니다. 가의 별표, 가 上手, 가 下手 해서 무엇을 잘해, 무엇을 못해가 됩니다. 일본어를 잘해, 日本語が上手, 일본어를 못해, 日本語が下手. 첫 번째 문장이에요. 그는 영어도 일본어도 잘해요. 그는, 그라는 단어 彼, 는, 와, 彼は 영어도, 영어 뭐죠? 英語, 뭐뭐도라는 조사가 모, 英語も 일본어, 日本語, 일본어도 日本語も 잘해요. 上手 뒤에 です가 와야죠. 上手です. 그는 彼は 영어도 英語も 일본어도 日本語も 잘해요. 上手です. 자, 다시 해봅니다. 彼は英語も日本語も上手です。彼は英語も日本語も上手です。 노래도 잘하지만 춤을 더 잘 춰. 노래, 歌, 뭐뭐도 조사 뭐죠? 모, 歌も 잘하지만 잘하다, 上手다. 뭐뭐이지만 가, 上手だが,上手だが 잘하지만 上手だが 춤, 댄스, 춤을 더 잘 춰. 무엇을 잘하다 라고 할 때 가 上手, 춤을 더 잘해 요런 뜻이겠죠. 가 上手, 더 잘해, 더, もっと 춤을 더 잘 춰. ダンスがもっと上手, ダンスがもっと上手. 자, 노래도 잘하지만 歌も上手だが 춤을 더 잘 춰. ダンスがもっと上手. 다시 해봅니다. 歌も上手だがダンスがもっと上手.歌も上手だがダンスがもっと上手. 세 번째 문장이에요. 못합니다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못합니다만 못합니다. 下手です. 합니다. 이렇게 정중체로 쓰였으니까 です가 옵니다. 下手です. 뭐뭐이지만 가, 下手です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다, 최선, 最善, 다하다, 尽くす,最善を尽くす를 통으로 외웁니다. 최선을 다하다, 最善を尽くす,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最善を尽くします.最善を尽くします. 일본어는 미래형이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해요. 최선을 다합니다. 즉 미래에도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래형으로 해석합니다. 못합니다만 下手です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最善を尽くします. 자, 함께 말해봅니다. 못합니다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下手ですが最善を尽くします。下手ですが最善を尽くします。 먹는 것은 잘하지만 만드는 것은 못해요. 먹는 것, 것이라고 할 때 食べること. 자, 것, 먹는 것, 食べること,食べるの 두 개 다 할 수가 있어요. 두 개 다 틀리지 않습니다. 食べること를 썼을 때 먹는 것이라고 해서 먹는 그 일이나 행동에 포인트가 있어요. 食べるの 역시 먹는 것, 무엇을 먹는가 그 내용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こと를 썼고요. の를 쓰셔도 돼요. 食べること은 잘하지만 은이라는 조사와 무엇을 잘하다 을를로 쓰일 때는 を上手だ, 무엇을 못하다 を下手だ, を 조사를 쓰는 게 아니라 을를의 조사를 쓸 때만 가, 가 조사를 쓴다. 가 上手だ, 무엇을 잘하다, 가 下手だ, 무엇을 못하다. 그러나 그 이외의 조사는 그대로 쓰시면 돼요. 먹는 것은 食べることは 잘하다, 上手だ, 뭐뭐이지만 가. 먹는 것은 食べることは 잘하지만 上手だが 만드는 것은 만들다 동사 作る 만드는 것 作ること 만드는 것은 作ることは 못해요. 下手です. 먹는 것은 잘하지만 食べることは上手だが 만드는 것은 못해요. 作ることは下手です. 자, 함께 말해봅니다. 食べることは上手だが作ることは下手です。食べることは上手だが作ることは下手です。
다섯 번째 문장이에요. 일본어 스피치 대회에서 최우수 수상. 역시 잘한다. 일본어 日本語 스피치 대회, 스피치 대회 大会, 스피치 大会에서 대, 스피치 大会で 최우수, 최우수라는 이 한자를 最優秀, 最優秀, 수상, 요 한자를 受賞, 受賞, 최우수 수상, 最優秀受賞,最優秀受賞, 역시, やはり,やはり, 잘한다, 잘한다, 上手だ. 일본어, 日本語 스피치 대회에서 スピーチ大会で 최우수 수상, 最優秀受賞, 역시 잘한다, やはり上手だ. 자, 어려운 문장 같지만 한자가 많아서 그래요. 그래도 입으로 연습해 봅니다. 일본어 스피치 대회에서 日本語スピーチ大会で 최우수 最優秀 수상 受賞 역시 잘한다. やはり上手だ。日本語スピーチ大会で最優秀受賞やはり上手だ。日本語スピーチ大会で最優秀受賞やはり上手だ。 실전 회화 속 패턴입니다. 私は字が下手で恥ずかしいです。え、そんなに下手じゃないですよ。私は 나는 지, 글자예요. 下手で 못해서, 즉 못 써서로 해석하면 되겠죠. 글자를 못해서, 즉 글자를 못 써서. 恥ずかしい 부끄럽다. 恥ずかしいです 부끄럽습니다. 회화체에서 창피해요. 이렇게 해석했어요. 私は字が下手で 나는 글자를 못 써서 恥ずかしいです 창피해요. 에? 네? そんなに 그렇게, そんなに 그렇게 下手じゃないですよ. 자, じゃない를 써서 부정, です를 써서 정중체, 그리고 문장 끝에 요를 써서 강조. 下手じゃないですよ. 못 쓰지 않아요. 못하지 않아요 라는 뜻입니다. 에, そんなに下手じゃないですよ. 자, 다시 읽어볼게요. 私は字が下手で恥ずかしいです。え、そんなに下手じゃないですよ。私は字が下手で恥ずかしいです。え、そんなに下手じゃないですよ。